안녕하세요, 미소입니다. 오늘도 이제 우편 후기를 찍어볼 건데 일단은 우편이 한 4개 정도 와가지고 한꺼번에 다 찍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 서울 모래 내 우체국에서 470원 등납해주셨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어떤 게 왔냐면 네, 따단 오랜만에 이렇게 어기너가 왔는데요. 이거는 레몬님께 구매한 어기너고요. 제가 이거를 예판 때 구매를 했었는데 지금 보내주셨더라고요. 일단은 너무 이뻐요. 실물 진짜 너무 이뻐가지고 일단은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거는 그 레드벨벳하고 오마이걸 같이 후기를 찍도록 할게요. 너무 진짜 우산 너무 이쁘고 제가 사실 이거 보고 그냥 바로 샀습니다. 고민을 하다가 샀어요. 이렇게 색깔이 진짜 너무 이쁘고 이건 좀 같이 봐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잘 왔고요. 요새 약간 그 반투명 포장지가 좋더라고요. 뭔가 깔끔하고 그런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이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 약간 그 파란 색깔 어기너 잘 왔습니다. 연한 파랑이어서 너무 이뻐요. 이렇게 잘 왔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둘게요. 그 다음에는 이거는 그 서울 신월 2동 우체국에서 얘도 똑같이 470원 등납해주셨고요. 일단 이거 같은 경우는 따다단 이렇게 어기너가 왔는데 이거 제가 진짜 진짜 너무 기다렸어요. 일단은 이렇게 퍼플님 쿠폰이 하나 왔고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어기너가 왔는데 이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아이린 아이유 때 이제 어기너 있는데 이제 웬디 어기너 나온 거 보고 이거 왜 이렇게 예뻐? 하고 이렇게 바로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이제 오래 기다렸긴 했는데 진짜 실물 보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뒷면에 이렇고 얘는 따로 꺼내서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진짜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이거 활도 너무 귀엽고 네, 이렇게 어기너 잘 왔고요. 이것도 같이 여기다가 둘게요. 이렇게 어기너는 여기서 끝났고 그 다음에는 제가 그 시킨 그 종이가 있는데 그게 너무 좀 뜯겨져가지고 그 어쨌든 그 다음 물품은 레드벨벳도 아니고 레드벨벳도 아니고 오마이걸도 아닌 이렇게 형준이 엽서가 왔는데요. 이거 너무 이쁘죠? 이거 제가 레드님께 그 우편매만 해가지고 그렇게 나눔식으로 받은 건데 제가 사실 이거를 저도 형준이 진짜 너무 좋아하는데 친구가 형준이 팬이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이쁘죠? 이게 진짜 실물 보고 너무 이쁜 거예요. 이거는 한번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약간 바람 소리가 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두 세트나 보내주셨고 진짜 스위트피님도 아니가지고 너무 이뻐요. 이렇게 약간 V도 너무 귀엽고 진짜 이거는 한 세트는 친구 주고 한 세트는 제가 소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이뻐가지고 이렇게 잘 왔고요. 얘는 이렇게 안전하게 잘 왔습니다. 진짜 딱 보고 너무 너무 이뻐가지고 깜짝 놀랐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좀 이게 좀 양이 많아가지고 얘를 맨 마지막에 소개해드리는데 얘도 용인 축천 1동 우체국에서 1670원 등납해주셨고 이것도 우주님께 온 후기인데요. 제가 이게 약간 옆에다 두고 일단은 포토카드, 이제 안 온 포토카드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왔고 아마 이제 우주님께 오는 거는 이번이 마지막일 것 같고 더 올 수도 있는데 제가 지금 정확하게 더 오는지 안 오는지 정확히 모르겠어가지고 일단은 더 오면 찍고 아니면 그냥 이 상태로 끝내는데 일단은 소개를 해드릴게요. 진짜 너무 예쁘고 일단은 한 도안씩 보여드릴게요. 이거 요정님 출처고요. 이거 그 전에 요거랑 아까 저번에도 보여드렸지 요거랑 같은 도안을 같고요. 너무 예뻐요. 제가 이렇게 뒤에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포토카드가 잘 왔고요. 그 다음에는 요거는 그 전에도 보셨을 도안이니까 이렇게 도안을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너무 예뻐요, 진짜. 이거는 그 행성님 출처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또 왔어요. 한 세트 더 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게 한 도안인 줄 알았는데 두 도안이더라고요. 제가 이 도안을 갖고 싶었어요. 일단은 이렇게 도안 너무 예쁘죠? 이렇게 4장씩 왔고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4장씩 왔습니다. 잘 안 들어가네. 이렇게 4장씩 왔고요. 그리고 요거 큐뽕님 출처. 그 다음에는 요거는 제가 일단은 이거 지금 너무 예뻐요. 뒷면은 공통이라서 제가 이 사진도 진짜 너무 좋아하는데 이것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유광 코팅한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한 세트씩 왔고요. 잠시만요. 그리고 이렇게 왔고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요건데 요거는 제가 여기가 이거를 꺼내는 것보다는 한 장씩 제가 꺼내놨어요. 그래가지고 이걸 보여드릴게요. 총 한 도안당 5장씩 왔는데 여기 글씨가 써져 있는데 화면에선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두 컷 시리즈 포토카드는 왔는데 너무 예뻐요. 진짜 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디에리님 7차라고 합니다. 이렇게 한 장씩 이렇게 있고 이거는 아마 얘는 진짜 소장할 것 같아요. 한 장씩 다 소장할 것 같고 이렇게 총 2세트가 왔어요. 이렇게 포토카드는 여기서 끝났고요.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따단 진짜 너무 예쁘죠? 이거는 우주님께, 아니 행성님께 대량량도 받은 것도 같이 온 건데 제가 5권밖에 안 했는데 지금 보시면 6권이에요. 진짜 한 권을 그냥 덤으로 주신 것 같은데 너무 예뻐요. 딱 뜯어서 보여드리진 않겠지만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고현님 도안인가? 근데 저 이거 카스에서 이거 그 발주 그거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제가 이거 그 전에 구매를 했었긴 했는데 너무 예뻐요. 이거는 아마 그 제작 앨범이나 엠바 구매하시는 분들께 아마 넣어드릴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너무 예쁘잖아요. 제가 좋아하는 사진에다가 고현님 도안에다가 행성님께서 이렇게 제작해주셔가지고 너무 예쁘고요. 진짜 이게 빛이 없어도 진짜 너무 예뻐요. 빛이 있는데 지금 이렇게 다 왔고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왔고 진짜 엄청 많죠. 그래서 이게 도안 잘 안 보일 것 같아가지고 네, 이렇게 많이 왔고요. 네, 그러면 이상으로 후기 마칠게요.